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 딥다이브에서는 당신이 공유해 주신 자료들, 어, Evercore 아이에스아이나 Bloomberg Brief 같은 것들을 바탕으로 좀 복잡해 보이는 현재 미국 경제 상황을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
네, 최근에 트럼프 행정부 관세 정책 때문에 시장이 좀 주춤했었죠.
맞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그 트럼프 행정부 무역 정책의 실제 기조가 어떤지, 또 시장은 왜 이렇게 좀 의외로 반응하는지,
그리고 일론 머스크 기업들 얘기도 좀 흥미롭고요.
그렇죠. 그 연결고리들, 그리고 이제 곧 발표될 이 분기 기업 실적까지 어, 당신이 주목해야 할 핵심들만 쏙쏙 뽑아보겠습니다.
네, 이 복잡한 경제 퍼즐 조각들을 한번 맞춰보는 시간이죠.
좋습니다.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?
자, 먼저 트럼프 행정부 무역 정책부터 보죠. 뭐 기조는 명확합니다. 미국 우선주의.
네, 무역 적자 줄이고 공정무역 하겠다, 뭐 이런 거죠. 과거 다자주의랑은 확실히 다른 길이고요.
그렇죠. 그런데 이게 실제 움직임을 보면 처음에 말했던 거랑은 좀 달라요.
맞아요. 모든 수입품에 십 퍼센트 관세, 뭐 이랬던 것 같은데?
네, 근데 실제로는 뭐 베트남엔 이십 퍼센트 때리고 평균적으로 한 십오 퍼센트 이렇게 특정 국가나 산업에 훨씬 높게 그리고 선별적으로 부과하고 있거든요.
이게 좀 아이러니한 게 처음엔 중국을 겨냥하는 듯 했는데 어, 지금 보면 오히려 이유나 캐나다 이런 전통적인 동맹하고 마찰이 더 커지는 것 같아요.
네, 바로 그 지점이 재미있습니다. 특히 이유에 삼십 퍼센트 관세 매기겠다. 이거 팔월 일일부터 시행한다고 했잖아요.
네네.
시장에서는 이걸 약간 협상용 bluffing 아니냐 이렇게 보는 시각이 좀 많긴 해요.
음, 그럴 수 있겠네요.
근데 또 Evercore 아이에스아이 같은 데 분석을 보면 개별 산업, 예를 들어 일본 자동차 산업 같은 데는 엄청 강하게 hardball 전략을 쓰고 있단 말이죠.
그러니까 이게 좀 정책 목표가 명확하지 않다고 해야 하나? 좀 모호해 보이기도 해요.
맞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막 관세를 때리고 위협하는데도 금융시장은 어, 놀라울 정도로 차분해요.
진짜 그게 제일 궁금해요. 왜 이럴까요?
글쎄요, 몇 가지 해석이 있는데요. 시장이 뭐 여전히 이걸 설마 진짜 하겠어 하는 bluffing으로 본다거나
아니면 예전처럼 트럼프 풋 기대, 뭐 시장 흔들리면 정부가 나서겠지 하는.
네, 그런 학습 효과도 있을 수 있고요. 또 당장 경제 지표에 큰 타격이 안 보이니까 뭐 그런 점도 작용하겠죠?
음,
근데 여기서 이제 질문이 생기는 거죠. 평균 관세율이 예전에 이 점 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확 뛰었잖아요.
엄청 오른 거죠.
근데 정말 아무 영향이 없을까? 장기적으로 보면 인플레이션 압력이라든지 공급망 문제 같은 후폭풍이 올 수 있다는 경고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.
결국 이 시장의 평온함 자체가 좀 미스터리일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 어떻게 보면요. 아, 그리고 최근에 달러가 좀 약세잖아요.
네, 맞아요.
이게 미국 다국적 기업들 실적에는 좀 괜찮은 뉴스거든요. 그래서 관세 부담을 어느 정도 상쇄해 줄 수도 있다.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.
그렇군요.
변수가 많네요. 자, 그럼 이제 시선을 좀 돌려서 일론 머스크 얘기로 가볼까요? 이것도 참 복잡해요.
네, 머스크가 테슬라 주주들한테 자기 에이아이 스타트업 엑스에이아이에 투자할 거냐 이걸 물어봤죠.
네, 월스트리트저널 보니까 스페이스X는 이미 엑스에이아이에 이십억 달러 투자 검토 중이고 엑스에이아이는 또 X, 그 옛날 트위터랑 합병했고.
네, 그러면서 기업 가치가 벌써 이천억 달러다 이런 평가까지 나오고요. 속도가 엄청나죠.
정말요? 그럼 이 회사들끼리 어떤 시너지를 기대하는 걸까요?
그게 핵심인데요. 예를 들어 엑스에이아이가 테슬라 에너지 저장 장치 고객이 될 수도 있고요.
아, 그렇군요.
그리고 엑스에이아이의 에이아이 기술, 뭐 챗봇 그록 같은 거 있잖아요. 이게 나중에 테슬라 자동차에 들어간다거나 자율주행 기술이랑 합쳐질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.
아, 그러니까 단순 전기차 회사가 아니라 테슬라가 에이아이 기업으로 더 진화하는데 엑스에이아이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. 이런 그림이네요.
그렇죠. 그런 비전을 제시하는 거죠.
투자자 입장에서는 이런 에이아이 시너지는 분명 기대될 텐데, 음, 근데 또 한편으로는 머스크 관심이 너무 분산되는 거 아니냐?
맞아요. 특히 요즘 테슬라 판매가 좀 주춤하잖아요.
네, 그런 상황이랑 맞물려서 불안감도 좀 있을 것 같아요. 양면성이 있네요.
정확합니다. 그 양면성이 지금 머스크 생태계를 보는 주요 관점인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이죠. 이 분기 실적 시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
네, 사상 최고치 찍었던 미국 증시가 이제 실적이라는 좀 현실적인 시험대에 오르는 거죠.
특히 이제 월가 은행들 실적이 먼저 나올 텐데요.
네, 자료들 보니까 순이자 수익이나 트레이딩 수익은 괜찮을 것 같은데 아이피오나 엠앤에이 시장이 안 좋아서 투자은행 부문 수익은 좀 줄 거라는 전망이 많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뱅크 오브 아메리카 씨이오 발언에서도 약간 그런 분위기가 느껴졌고요. 결국 은행 씨이오들이 앞으로 경제 어떻게 보는지 그 코멘트가 중요할 것 같아요.
그렇죠. 시장 방향에 영향을 주겠네요. 그럼 은행 말고 전체 기업으로 보면 어떨까요?
전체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 이 분기 이익 성장률 전망치는 블룸버그 인텔리전스 분석을 보면 삼 퍼센트가 안 될 걸로 봐요.
삼 퍼센트 미만이요?
네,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이후로는 가장 낮은 수치거든요.
와, 생각보다 낮네요.
그쵸. 근데 이게 또 역설적으로 기대치가 이렇게 낮으니까 실제 발표 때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가능성은 오히려 좀 열려있다고 볼 수도 있어요.
아, 눈높이가 낮으니까 조금만 잘해도 괜찮아 보이는 효과.
그렇죠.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달러 약세는 분명 플러스 요인인데 관세 영향은 여전히 좀 불확실하고요.
네.
그래서 아마 많은 기업들이 이번 실적 발표 때는 관세 영향에 대해서는 좀 구체적인 언급을 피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자, 오늘 저희는 트럼프 행정부의 좀 예측하기 어려운 무역 정책, 그리고 거기에 대한 시장의 이 묘한 침묵,
그리고 일론 머스크 기업들의 그 복잡하게 얽힌 기회와 위험.
네, 그리고 코앞으로 다가온 이 분기 기업 실적이라는 시험대까지 당신이 보여주신 자료들을 통해서 핵심들을 쭉 짚어봤습니다.
네, 이런 큰 흐름들, 또 개별 기업들 동향이 당신의 투자 전략이나 뭐 커리어, 나아가서는 미래 기술 환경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실마리가 될 수 있을 겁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 지금 보이는 이 공격적인 무역 정책과 시장의 이례적인 차분함, 이 둘 사이의 간극이 과연 뭘 의미하는 걸까요?
음, 글쎄요. 우리가 아직 못 보고 있는 미국 경제의 어떤 숨겨진 힘일까요? 아니면 뭔가 잠재된 취약점의 신호일까요?
어쩌면 곧 발표될 이 분기 기업 실적들이 그 답의 일부를 좀 보여줄지도 모르겠습니다.
네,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